조금만 더 크게 몇 개? 마지막입니다. 다 같이 몇 개? 하나. 여러분들 눈앞에 있는 훌라후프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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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총 네 개가 연결되는 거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연호 보너스 갑니다. 제 마술 줄에 들어갑니다. 연호 두 번째부터 마술 들어갑니다. 하나, 둘, 넷, 시. 박수. 한번 확인해 볼래요? 꼼꼼하게 확인해야 돼요. 이따가 세 개, 네 개까지 연결될 겁니다. 꼼꼼하게. 자, 싸우지 말고, 자, 여기. 아, 거기 할 거 없지? 자. 제 확인하는 동안 제가 할 게 없어가지고, 자, 한번 만져볼래요? 줄에 무슨 이상인지 쭉 한번 당겨볼래요? 쭉, 쭉, 세게. 어. 애들아, 그거 힘으로 풀지 마라. 네, 잠깐만 확인 좀 해주시겠어요? 줄에 무슨 이상이 있는지 쭉. 그 엄마가 좀 도와주세요. 아이가 힘들 수가 있어가지고 줄에 무슨 이상이 없으면은 저를 따라서 줄이 동그라미가 될 수 있도록 두 번만 묶을게요. 이렇게 한 번 묶고 한 번 더. 중간에 풀리면 안 되기 때문에 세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세게. 그리고 아이한테 주시면 돼요. 하는 동안 훌라후프 이어갑니다. 주세요. 자, 세 번째 셋에 들어갑니다. 하나, 둘, 셋에 들어갑니다. 셋, 넷, 지. 생각보다 박수가 너무 없어가지고 네 번째 바로 갑니다. 고! 아이들이 좋아하는 나비 모양입니다. 유치원 공연 가면 가장 박수가 많이 나오고요. 우리 아버님들이 좋아하는 모양 갑니다. 우리 아빠들이 좋아하는 모양. 하나, 둘, 셋, 아우디. 신호주게 되면 두 개, 두 개 풀리게 됩니다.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훌라후프 하나, 둘, 셋. 신호주게 되면 정말로 눈앞에서 풀리게 되고요. 마지막 훌라후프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. 두 바퀴 남았으니까 줄. 자, 빨간색 친구한테 주고. 자, 선생님 손에 던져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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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자, 첫 번째 빨간색, 두 번째 파란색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잠깐만요. 요즘 문화 수준 높아져서 요 정도 한다고 박수를 잘 안 치더라고요. 여러분들 수준에 맞춰서 조금 더 어려운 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란색, 하나, 둘, 셋.
<laughs> 노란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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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란색. <laughs> 자, 아까보다 박수가 좋았는데 전체적으로 한 템포씩 늦으셨어요. 이해를 못했다는 겁니다. 조금만 더 쉽게 갑니다. 노랑과 파랑. 하나, 둘, 셋. 신호 주게 되면 정말로 눈앞에서 풀리게 되고요. 조금 더 쉽게 갑니다. 요렇게 박수. 음악이 남았으니까 하나만 더 하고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에, 리모컨. <laughs> 자, 자, 선물. 아, 선생님 거예요? 마지막은 풍선으로. 마술보다 어려운 거. 그 공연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. 다 같이 하나, 둘, 셋의 마술의 문을 활짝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평일인 만큼 여러분들 큰 에너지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 같이 시작! 잠깐만요. 다 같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 같이 시작! 네, 시! 본격적인 공연 갑니다. 마술 공연. 첫 번째 자극적인 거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지금부터 첫 번째 풍선 먹기. 고!
진짜로 먹는 거야?
아니 아니요, 다 먹으면 해주세요. 그 바람 뺐더니 다시 나왔는데 그 풍선 먹을 텐데요. 그 지금 하는 마술들은 풍선 먹기라든지 사다리라든지 불쇼라든지 되게 위험한 것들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요 정도 박수로는 제가 먹을 수가 없는데 요거 이따가 반응이 좋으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연해야 되니까 자, 우리 친구 오른손 한 번만, 아니다. 자, 남자친구 오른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. 여기 깨끗해요? 이따가 반응이 좋으면 선생님이 달려갈 테니까 선생님 입에 넣어주면 돼요. 연습 한 번만 해보자. 아. <laughs>